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최고인 초밥 부페 한 곳을 소개해드리고 얼마나 먹었는지, 과연 뽕은 뽑았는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곳의 가격은 평일 점심 만 사천구백 원, 저녁, 주말, 공휴일은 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제가 오늘 과연 뽕을 뽑을 수 있을까요? 사실 이 가격대 초밥 부페는 상당히 많지만 이 가격대에 이만한 퀄리티 있는 초밥 나오는 곳이 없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매장 이름은 수사라는 초밥 부페고요. 제가 간 곳은 부천 뉴코아 아울렛점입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한 시간 기다리다가 겨우 들어갔어요. 초밥부터 봐볼게요. 제가 핸드폰 카메라로 영상을 찍었는데요. 화면 일렁거림이 발생하네요. 에휴, 돈 모아서 카메라 좋은 거 하나 사야겠어요. 제가 여기 수사 매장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다른 초밥 부페에 비해서 질이 월등히 높아요. 일단 초밥 파는 일식집보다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물론 겐치겠지만 지금까지 같이 왔던 사람들 모두 극찬했어요. 지금은 저녁 시간대라 사람이 많아서 초밥이 많이 비어져 있는데요. 한 바퀴 돌고 다시 올 때는 어, 다시 꽉 차 있었어요. 금방금방 다시 채워주는 것도 이곳의 장점 중 하나죠. 오늘 제가 갔을 때는 초밥이 스물두 종류였고요. 종류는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다른 코너도 가볼까요? 여러가지 국물 요리도 준비되어 있고요. 밥통 너무 귀엽죠? <laughs> 다음 샐러드 코너는 빠르게 지나가서 어묵은 맛있어 보이지만 배불러서 초밥 많이 못 먹을까봐 이번엔 참았습니다. 다음은 냉소바 만드는 코너인데요. 국물은 여기, 면은 여기. 다음 코너는 양식, 중식이 섞여있는 코너. 아, 여기 보면서 진짜 침 많이 흘렸어요. 아, 지금 봐도 또 먹고 싶다. 아, 이쪽 코너도 맛있는 게 엄청 많은데 초밥 많이 먹느라 여기는 항상 조금밖에 못 먹고 와요. 아, 아쉬워.
다음은 음료와 디저트 코너. 와플 만드는 기계도 있어서 직접 내 입맛에 맞춰서 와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현재 케이크는 전멸이 났네요. 금방 또 채워주시겠죠? 마지막으로 라이브 누들 코너. 여기는 라면과 우동이 있는데요. 재료들을 골라서 그릇에 담아 올려두면 그 자리에서 바로 삶아줍니다. 저는 일본식 라면을 골랐고요. 면을 올려주고 파도 넣어주고 버섯도 조금 넣고 숙주도 넣어주고요. 이렇게 바로 삶아둔 재료들을 가져와 육수를 부어주면 됩니다. 육수 부으러 갈까요? 라면 육수를 찾아서 쭉. 어, 어, 소, 소, 손이 부족한데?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께 꼭 알려드릴 꿀팁! 초밥 간장 가져가실 때 간장에 절임 생강을 조금 넣어주세요. 저도 원래 생강 안 먹는데 진짜 이건 핵꿀팁이에요. 한 번만 믿고 해보세요. 입안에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꿀팁! 자, 이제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첫 번째 접시는 배고프니까 흡입 흡입! 초밥을 보시면 와사비가 발라져 있지 않아요. 아이들을 위한 배려겠죠. 그리고 초밥에 있는 밥 크기 보이세요? 다른 초밥집에 비해 밥량이 엄청 적어서 너무 좋았어요. 막 초밥부페 가면 밥 엄청 크고 초밥은 조그만하잖아요. 그래서 밥 남기고 싶은데 눈치 보여서 남기지도 못하고, 여기는 밥 양이 적어서 너무 좋았어요. 초밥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리고 와사비도 올려주고 생강 절임 간장도 올려주고. 아우, 침고야. 세 접시, 네 접시. 배부른데 아쉬우니깐 조금만 파서 다섯 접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접시 클리어. 자, 마무리로 와플 디저트로 입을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호삭!
어우, 진짜 이날 배 터질 뻔했어요. 제가 과연 오늘 초밥을 얼마나 먹었을까, 뽕을 뽑았을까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네, 제가 먼저 몇 접시를 먹었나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접시를 먹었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뭐 냉모밀도 먹고 여러가지 국 종류도 먹고 라면도 먹었는데 뭐 그런 거는 그냥 서비스로 받았다 생각하고 계산할게요. 그럼 먹은 초밥의 개수도 한번 세볼까요? 초밥은 오십이 피스를 먹었고요. 일반 초밥집이랑 비교해보면 사실 뽕을 뽑고도 너무 남으니까 한 피스당 삼백구십 원에 파는 저렴한 초밥인 홈플러스 초밥이랑 비교해서 계산 한번 해볼게요. 탕수육이랑 고기들이 담긴 접시는 삼천 원으로 계산할 거고요. 와플은 천 원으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계산의 합계는 이만 사천 원 돈이 나왔고요. 오케이, 뽕 뽑았어! <laughs> 저는 재미로 계산해 본 거니까 여러분들은 금액에 신경 쓰지 마시고 맛있게 즐기다 오세요. 지금까지 뀰팁이었습니다. 안녕!